저희는 진짜 날씨 요정입니다.
도와주세요.
여러분, 여기 조식입니다.
자기가 같이 있었지. 열려 있었어?
모르겠어. 빵이 이렇게 돼 있어요. 다 열려 있었어.
어, 너무 꿀꿀하다.
이건 유럽의 그건가 봐요. 조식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질퍽하지 않네. 프랑스랑 달리. 노른자 멋이 진짜 노른자다. 케찹을 안 줘. 우리 숙소 앞에 풍경입니다. 자기 위에 봐봐. 비행기 선 있어.
봤어.
와, 대박. 진짜 스위스 같다.
난 저기 저 장관에 압도당한다.
와, 설산 대박. 바람이 차다. 바람이 찹니다. 와, 이뻐.
근데 너무 서 있지 말고 한 30분까지 서 있는데 포기하고 싶은데 쓴 게 아까워서 포기를 못 하셨대요. 그래서 <laughs> 그럴 수 있어요.
<laughs> 그럴 순 있겠다.
그러니까 아예 그냥 포기하고 내려오셔가지고 네, 스위스 프랑, 현지에서는 스위스 프랑으로 하셔야지 조금 유리하죠.
여러분, 저희는 기차 탔어요. 저희는 진짜 날씨 요정입니다. 이번 주 계속 날씨 안 좋았다가 오늘 딱 좋대요. 크크. 라우터브루넨. 내렸고 바로 앞에 화장실.
세 번째 갈아탔고 이제 마지막 융프라우로 가는 걸 탈 겁니다. 지금 여기는 아이거 글레처.
예.
융프라우 가기 위해서 제 마지막. 아, 여기서 자기 뛰면서 막 그렇게 하지 말라 했잖아. 저산소 온다고. 충분히 아끼자. 줄이요. 여러분, 이 티켓이 하나에 200프랑이거든요. 그래서 400프랑. 그럼 합치면 한국 돈으로 60 얼마 되는 티켓인데 이걸로 베른도 다녀올 수 있고 유람선도 탈 수 있고 융프라우도 갈 수 있고 그린델발트도 언제든 갈 수 있고 그 사랑의 불시착 나온 데도 언제든 갈 수 있다고 했어요.
이게 무제한이라서 오늘 융프라우 가도 내일 또 갈 수 있어요.
예. 네, 내일 또 갈 수 있는 티켓입니다.
와.
아, 여기 서 있자. 절대 잃어버리지 말기.
사람이 엄청 많아요.
저희는 내려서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밑에는 날씨가 좋았는데 위에는 눈보라가 쳐서 사람들 줄줄줄 따라가면 됩니다. 산소가 <laughs> 60, 70%밖에 안 된대요. 그래서 손서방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어요. 투어라고 다 적혀 있어서 편한 것 같네요. 아.
날라가겠다, 날라가겠어.
절벽이야?
어.
안 된다.
아, 맞다, 아, 야.
도와주세요.
살려주세요.
생존 100일째.
아, 나온다, 나온다. 나온다, 나온다. 자기야, 나온다. 아, 아파. 아, 나 너무 시려. 들어갈까?
아, 표정이 이렇게밖에 안 돼요. 머리 보이시나요? 이거 도저히 할 짓이 아닙니다. 지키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.
하나, 둘, 셋.
힘들다.
추운데 영상 찍는다. 아니.
와, 지금이다.
야, 날씨 좋다.
다행인지 모르겠지만 밖이 아무것도 안 보여서 고소공포증이고 뭐고 없습니다. 와, 오늘 대장님.
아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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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우, 아, 너무 아파.
우리는 무사히 잘 도착했다, 오바. 말도 안 난다, 오바.
무사히 맞아.
무사히 잘 도착했다, 오바.
아, 머리 아파. 무사히 맞아.
이제 라면 먹으러 가자.
라면 맛있겠다.
가자.
한국인만 준대요. 티켓 있으면. 아, 어, 또, 저기요. 여러분, 저희는 신라면을 받았습니다. 그 유명한.
자, 과연 표정, 표정. 왔다, 왔다, 왔다.
여기야.
찢었어.
미쳤지?
당장 내려놓고 먹으세요.
알았어.
엄마 먹고 싶다.
신라면 이것도 살 거야. 이거 안 사는데.
초토화 시켰습니다. 국물까지. <laughs> 국물 안 먹으면 그건 죄다.
이제 후식을 땡기러 가죠.
뭐야?
후식.
네, 눈 뜨세요. 눈이 감겼어요.
고지대라서.
안검하수 그거 해야 될 것 같아.
고지대라서.
아, 이거요? 아. 오, 아, 감사합니다.
아하.
<laughs> 자기 눌러봐봐.
내가 눌러볼게.
어, 자기 눌러봐.
자,
어. 대박.
대박.
대박. 했다.
보자. 예, 예.
인증. 알프스 산맥 중 하나.
이름은 집에 가서 쓰도록 하죠.
예, 알겠습니다. 저희는 따뜻한 커피랑 아이스크림이랑 빵을 시켰어요. 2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이네.
네.
2만 원입니다. 2만 원 먹어볼게요.
빵.
저희는 다시 타고 왔던 거 타고 어디로 가죠?
그린델발트.
그린델발트로 갈 겁니다. 곤돌라를 타고 그린델발트로 갑니다. 저기다 찍으면은 됩니다.
Eiger Express. In 15 Minuten erreichen wir den Grindelwald-Terminal. Noch einmal.
本日は 3S ゴンドラアイガーエクスプレスにご乗車いただき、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응?
山麓駅。
Das sie noch länger an die Jungfrau-Region erinnern wird.
피르스트 가려고 그린델발트 터미널에 내려서 그린델발트로 가는 걸 기차 기다리고 있어요. 길 잃을 뻔했는데 히히 도와주셨습니다. 크크.
더 가면 있겠지? 이게 25분 올라간다니까?
자기도 그렇지 않아? 안 무서워? 어. 뻥 뚫려 있는데 뭐가 무서워? 와. 손서방은 못 걸을. 자기 너무 이쁜데? 자기 하나도 안 무서운데?
콘크리트라서 안정이 된다. 여기가 안정된다.
와. 와. 자기야, <laughs> 거기서 뭐해? 여러분, 저는 혼자 타고 있습니다. 손서방은 고소공포증 때문에. 귀엽다. 우리 남편 어딨나? 우리 남편 찾으러 가야지.
And I'm gonna cry.
남편아!
와.
남편아! 남편아, 잘 있었어? <laughs> 상봉.
Run fast for your mother, run fast for your father, run for your 내려가는 길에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. 바람이 왜 따뜻하지 근데?
따뜻해.
<laughs> 바람이 따뜻하네? 먹어봐 자기. 뭐?
젤라또다.
왜 초코네. 저희는 이제 인터라켄 OST 역에 내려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. 근데 나 지금 라면 안 돼.
왜?
밥이 밥을 먹어야 해.
밥. 떡볶이에 밥 먹어 자기. 이제는 어느덧 혼자 영어로 막 질문도 하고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좀 올랐나 봐요. 이때까지는 제가 다 했거든요.
워싱시? 워싱시. 재밌다. 저녁이에요.
근데 사람이 막 북적북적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파리.
응, 맞아.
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
맞아. 그리고 소매치 걱정 안 해도 돼서 좋아. 마트에 왔습니다.
이거 몇 개 살까? 두 개?
응?
어?
있는 걸로 먹을까?
얘는 쿠키인가?
응, 이것도 닭 다리잖아.
다리야 이거?
응.
얘는 스모키.
어.
문 열리는 것도 진짜.
응. 유튜버 다 됐네. 오. Good. 헤헤헤.
밑에 통.
여러분, 갑자기 그래서 집에 와서 쿤마트 와가지고 라면을 이렇게 먹고 씻고 하니까 7시? 그랬는데 추워가지고 좀 내복 좀 입었거든요. 네. 그리고 이제 지금 10시 안 됐는데 자려고요. 아, 요즘 너무 그거 일찍 일어나고 해가지고 좀 자고 싶어가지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. 역시 스위스는 조금 춥네요. <laughs> 안녕. 자기도 인사해야지. 안녕.
마오예요.
안녕.
마오예요.